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렬입니다. 오늘 또 사자성어 한 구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고마비, 하늘천, 높다 고, 말마, 살찌다 비. 직역입니다. 천고, 하늘은 높다, 마비, 살이 찐다. 자, 천고라는 말은 하늘이 높다, 하늘이 높고 마비, 말이 살찐다. 자, 의역을 해보면 햇빛이 좋아서, 하늘이 높다는 건 햇빛이 좋은 겁니다. 햇볕이 좋아서 곡식이 풍성하게 익는 계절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말들이 편하기 때문에 살이 찐다. 곡식도 풍성하고 말도 살찌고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해석을 해보면 사계절 중에서, 사계절 중에서 가을이 가장 즐거운 수확의 계절이다. 그래서 이거는 표현을 해보면 풍요로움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하죠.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다. 자, 이 글자들에 대한 한자적인 의미의 공부가 필요하시다면 유튜브 검색 동영한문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